안녕하세요. 오늘은 위암 환자분들이 식단 관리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음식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위암은 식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치료와 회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부터 위암 환자분들이 피해야 할 음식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짠 음식입니다. 맵고 짠 음식은 위 점막을 자극하여 염증을 악화시키고 위암의 발생과 재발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젓갈, 장아찌, 김치 등 염분 함량이 높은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는 소금 사용을 최소화하고 저염 간장이나 천연 조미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등 가공육에는 아질산염과 같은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위암 위험을 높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도 가공육 섭취를 줄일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가공육 대신 신선한 살코기나 생선을 섭취하고 조리 시에는 굽거나 튀기는 방식보다는 삶거나 찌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탄 음식입니다. 고기를 굽거나 튀길 때 음식 표면이 타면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생성됩니다. 탄 음식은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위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따라서 음식을 조리할 때는 타지 않도록 주의하고 탄 부분이 있다면 과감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굽는 요리보다는 찜, 조림, 탕 등의 조리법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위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흡연과 함께 음주를 할 경우 그 위험성은 더욱 커집니다. 위암 환자분들은 금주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불가피하게 술을 마셔야 할 경우에는 소량만 섭취하고 음주 전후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자극적인 음식입니다. 고추, 마늘, 후추 등 매운 음식은 위 점막을 자극하여 통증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 함량이 높은 커피, 홍차 등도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속 쓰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위암 환자분들은 맵고 자극적인 음식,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위암 환자들이 피해야 할 음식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짠 음식, 가공육, 탄 음식, 알코올, 자극적인 음식은 위암 환자분들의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섭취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 식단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위암 치료에 힘쓰시고 건강한 삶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